동생이 사준 티슈 이것도 넣어갈게요.
저거 예쁘다.
여기서 맛있는 거 하나씩 고르기. 하나, 둘, 셋, 일! 안녕. 오늘은 언박싱 하는 날이에요. 언박싱하고 시간 되면 카페도 갔다 오려고 합니다. 제가 아직 얼굴을 정면으로 보여드린 적은 없는데 요즘 쇼츠로 조금씩 노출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얼굴에 화장법에도 좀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추천받은 하이라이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요 오프라 하이라이터예요. 음, 미니 하이라이터 슈가쿠키 컬러입니다. 제가 사실 하이라이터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요즘 화장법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화장 잘하는 친구한테 추천받은 아이템이에요. 컬러가 여러분, 제가 추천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피부가 진짜 좋아졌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지금쯤이면 나야 할 시즌이거든요. 보통 턱 이런데 뾰루지가 나야 되는데 피부가 엄청 좋아졌어요. 모공이나 화장을 했을 때 눈 밑이랑 볼 쪽에 요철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저 이제 피부과를 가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피부과 가는 게 미용실 가는 것보다 더 귀찮더라고요. 요거를 선물을 받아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거를 처음 받았을 때 뭔진 알고 먹어야 되니까 검색을 해보잖아요.
내돈내산 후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많기도 하고 속당김이 진짜 심하고 얼굴이 좀 푸석푸석해진 게 느껴져서 음, 선물 받았으니까 기분 좋게 먹어봤어요. 근데 진짜 제가 먹어보면서 너무 좋았던 게 먹어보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한 첫 이너뷰티 제품이에요. 제가 피부가 속건조가 진짜 심해서 로션을 바로 안 바르면 여기가 엄청 당기거든요. 속이 엄청 당기고 환절기 때는 스킨케어를 세 겹? 네 겹씩이나 하는 그런 피부인데 속이 진짜 하나도 안 당기는 거예요. 제가 원래 이너뷰티에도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진짜 잘 먹고 있습니다. 보통 비타민 하면은 맛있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이 레티놀 워터는 레모네이드 그런 맛이고 찬물에도 잘 녹아서 진짜 좋아요. 아침에 먹거나 사무실에서 챙겨 먹는 이너뷰티템입니다. 물을 잘 안 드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려요. 저도 물을 잘 안 먹는 편인데 이거를 먹으니까 자연스럽게 물을 먹게 됩니다. 레티놀이 함유되어 있는데 찾아보니까 레티놀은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피부를 촉진시켜서 피부 결을 더 좋아지게 하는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하루 한 포 먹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국내 유일하게 레티놀 워터 믹스 제품이라고 해요. 진짜 좋아요. 제가 얼굴을 노출하지 않는데 잠시 후에 가볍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진짜 내돈내산으로 구매해서 먹었던 제품인 만큼 얼굴을 노출하지 않는 유튜버지만 진짜 찐 후기? 찐 후기랄까요? 저의 진짜 만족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주 가볍게 얼굴 노출을 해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여기가 좀 눈뽕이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브이로그 로거의 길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친해져서 이렇게 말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쉽지 않네요. 이 한 포를 먹어볼게요.
이렇게 한 포씩 들어있어요. 이거, 이거는 방금 어머니가 하나 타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타서 촬영하는 동안 마실 거예요. 오백 밀리리터 워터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 한 스틱에 오백 밀리리터만 넣으면 돼요. 짠! 이렇게 얼음을 넣어왔어요. 얼죽아는 얼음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책을 읽고 있어요. 두 번째 읽는 책인데 밤에 편하게 읽기 좋은 책이에요. <laughs> 저렇게 싫어할 거면 왜 온 거지?
응? 공 촉촉해. 놀아줘? 가자. 간다. 토리, 앉아. 가져와. <laughs> 일로. <laughs> 귀여워. 토리. 토리. 토리 만져?
어, 너무 귀여워. 애기예요?
애기 같은데?
진짜 몇 개월밖에 안 됐다고.
어, 어떡해. 너무 귀엽다.